백이십삼 쪽 얘기를 해버렸다고? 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판별식과 판별식과 그 교점 사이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거든. 그 표는 당연히 머릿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들어간 게 아니라 방금 전에 선생님 얘기했던 것처럼 들어가면 돼. 그러니까 너와 너의 관계야. 뭐랑 뭐의 관계냐면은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리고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제로. 둘의 관계. 너는 뭐라고 불러? 이차 함수라고 불러. 너는 뭐라고 불러? 이차 방정식이라고 불러. 그럼 둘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면 이 이차 방정식의 근이 뭘 뜻한다? 너의 x절편을 뜻한다. 동의됩니까? 이 이차 방정식의 근이 뭘 뜻한다? 너의 x절편을 뜻, 뜻한다. 그럼 이차 방정식의 근이 실근으로 나오면은 실근은 좌표 평면에 표현할 수 있으니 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면은 x절편이 두 개 나왔다. 근데 얘가 허근이 나오면은 허근이라는 건 좌표 평면에 표기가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니까 x절편이 있다 없다? x절편이 없다. 어, 중근이 나오면은 어? x절편이 몇 개 있다는 거야? 한 개 있다는 뜻이야. 동의됩니까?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왔을 때는 그림이 요거 아니면은 요거. 중근 나왔을 땐 그림이 요거 아니면은 요거. x절편 몇 개? 두 개. x절편 한 개. 그리고 허근 나왔을 때는 뭐? 요거 아니면은 요거. x절편이 없다. 다시 까먹지 마. 둘의 관계. 너의 x절편은 너의 방정식의 실근. 아니 근. 그치? 너의 근이, 이 방정식의 근이 너의 x절편을 뜻한다. 알겠지? 아마 안 써있을 걸. 써있나? 한번 찾아 읽어봐. 써있네? 아닌가? 안 써있나? 그렇게까지는 안 써있는 것 같아. 저 이차 함수의 x절편이 저 이차, 이차 함수의 이차 방정식의 근. 이차 방정식의 근은 이차 함수의 x절편을 뜻한다. 맞죠? 그것에 기초해서 거기 있는 표에 있는 내용들이 머릿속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한번 잘 집어넣어 보면 아마 충분히 가능할 거야. 한 문제만 풀자. 이백이십사 번 풀어봐. 문제에 나와 있는 게 이 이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왔는데 내가 지금 그림 그렸어? 그럼 여기 이 두 점의 좌표를 알파랑 베타라고 했어? 그러면은 이 이차 함수의 x절편이 알파 베타라는 거잖아. 그럼 그 알파 베타가 뭐라는 거야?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는 거지? 맞습니까? 문제는 뭐야? 알파랑 베타의 합이 나와 있는 거지? 그 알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지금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a잖아. 근데 그게 몇이라고 문제 주어진 거야? 마이너스 일이라고 준 거지? a는 몇이야? 이가 되겠죠. 이백이십오 번도 한번 풀어보자. 쉬운 문제니까.
쉬운 문제만 풀고 어려운 문제 다 숙제로 내. 소연이 이거 이해했어? 방금?
음.
진짜로 했어? 안 됐으면 빨리 얘기 한 번 더 하게.
네, 했어요.
했어요? 다행이네. 혼자서는 잘 안 됐지?
네.
응. 근데 보니까 별거 없지? 별거 없어요. 잘 이해해보세요. 알겠죠? 그대로 이해하면 돼. 개념대로 그냥 가는 거야. 알겠지? 일부러 추가적인 더 얘기, 추가 얘기는 더 안 하는 거야. 응. 할게요. 이 그림 됐으면 좋겠다는 거잖아. 그러면 너의 판별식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영보다 크단 얘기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보다 크다. 그럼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이십오가 될 거고 k는 어때? 사분의 이십오보다 작다잖아. 사분의 이십오는 육과 사분의 일이니까 가능한 k 값의 자연수 제일 큰 것은 몇이야? 그럼 k의 최대는?
음.
최대 자연수 앞에 자연수 자연수 k의 최대는 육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백이십육 페이지. 왜 d가 영보다 커야 되는지 알겠지, 소연이?
네.
알아? 그림 이 그림이어야 되니까. 아, 교점이 두 개라는 것은 그 너는 영이라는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다. 어, 이렇게 머릿속에 들어가야 돼. 그냥 들어가야 돼. 그냥 상식이야, 상식. 그치? 자꾸 왜 그런지를 자꾸 고민하면서 응, 머릿속에 집어넣으세요. 그죠? 그냥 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뭐 무턱대고 외우지 마시고 왜 그런지를 자꾸 생각하면서 왜 이 그림인데 판별식이 영보다 크지? 자꾸 그걸 생각하라고. 왜 이 그림인데 판별식이 영이지? 왜 이 그림인데 판별식이 영보다 작지? 그걸 자꾸 생각하라고. 왜 그렇지? 얘는 왜 판별식이 영보다 작지? 판별식. 아, 뭐야 이거. 그 이 차식인데, 이 차 방정식인데 그 이 차 방정식의 근이 x절편을 뜻해. x축과 만나는 그 점을 뜻해. 근데 그 점이 허근이 나왔다는 얘기는 안 보인다는 얘기야. 없다고. 그지? 찍을 수가 없다고. 그러면은 x절편이 없다는 얘기니까 x절편이 없는 그림은 이거구나. 자꾸 생각을 하라고. 알지? 음. 이 차 방정식을 세웠는데 그게 이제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왔다는 얘기는 점이 두 개라는 거고 교점 그 x절편이 두 개라는 거. x절편 두 개인 그림. 뭐 이런 느낌이야. 동의가 됩니까? 음. 이 백이십육 페이지에다가는 맨 위에다가 이렇게 써놔. 음. 이렇게. 어, 되게 중요한 얘기죠. 교점하고 실근. 음. 교점은 실근하고 똑같다.
그러니까 실근이 있다는 거는 교점이 있다는 거고 실근이 없다는 건 교점이 없다는 거야. 실근이 없으면 그럼 어떤 근이 있을까? 다시 이차 방정식은 무조건 근이 몇 개라고? 무조건 두 개야. 중근은 선생님 한 개잖아요. 그건 서로 다른 한 개. 서로 같은 두 개. 서로 다른 한 개, 서로 같은 두 개. 알겠지? 까먹으면 안 돼. 중근도, 중근도 근이 두 개인 거야. 봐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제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몇이야? 사지? 근데 이거 풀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이잖아. 그럼 x는 이잖아. 에? 에? 이 더하기 이라고. 서로 같은 두 개의 근의 합이라고. 아시겠죠? 뭔 말인지 알겠지? 어? 항상 두 개라고. 항상 두 개. 서로 같은 두 개일지 서로 다른 두 개일지. 그리고 서로 다른 두 개에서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일지 허근일지에 대한 이야기고, 실근이 있으면은 교점이 있을 거고 실근이 없으면은 교점이 없을 거라고. 교점이 없으면은 실근 말고 다른 근이라는 거지. 교점이 없으면은 뭐라는 거야? 실근 말고 허근이라는 거지. 그렇게 이해할 수 있다고. 동의됩니까? 봐봐. 직선과 포물선의 위치관계. 직선과 포물선의 위치관계. 포물선 이렇게 있어. 직선이 있어. 내가 직선을 막 여기 딱 그릴 수 있단 말이야. 옛날에 이런 거 있어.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원이 있고 직선이 있어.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이런 경우 뭐라고 해? 얘랑 안 만나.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해? 원이랑 접한다 이렇게 얘기해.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해? 원과 만나는데 두 점에서 만나고 이 선의 이름을 뭐라고 해? 원을 두 개, 두 개의 영역으로 분할하는 선. 무슨 선? 활선이라고 불러. 맞아요? 너는 아무 관계 없는 선. 지나가는 아저씨. 너는? 왜? 너는 뭐야? 너는 뭐 친구? 너는 엄마 이런 거지. 그잖아 이렇게. 그잖아. 이런 느낌이잖아. 둘 이상의 대상이 나오면 우리 언제나 그들 사이의 관계를 규명한다. 직선과 원의 위치 관계. 그 관계라는 거는 만나 안 만나 스토리로 진행이 된다고. 그지? 친구랑은 밖에서 만나. 그리고 엄마랑은 집에서 만나. 그지 않냐고. 어? 그런 스토리로 진행이 된다고. 알지? 그럼 다시 직선과 포물선의 위치 관계에 대한 이야기. 만나 안 만나 스토리로 진행돼. 안 만나? 밖에서 만나? 두 점 만나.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다른 방법? 어, 그럼 똑같아. 어떻게 하든 똑같아. 어? 어떻게 하든 똑같아. 결국은 이 세 개의 스토리로 귀결이 된다고. 그지? 그럼 안 만난다는 거는 포물선과 직선이 교점이 있어 없어? 교점이 없어요. 다시 봐봐.
방정식의 근을 논하기 위해서는 일단 방정식을 세워야 돼. 맞아? 그러면은 그 방정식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방정식이야? 별거 없어요. 그냥 연립하면 돼. 알겠지? 다시. 실근을 나는 논하고 싶어. 너희들하고 실근에 대한 스토리를 이야기하고 싶어. 그러면은 실근에 대한 스토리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냐면은 방정식이 필요해. 맞니? 방정식이 필요해. 그러면 이 방정식은 from 어디로부터 온 방정식이냐고. 연립방정식이라고. 연립방정식이라고. 어? 누구랑 누구의 연립방정식이냐면은 스르륵 뿅, 얘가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 차 함수고, 그 다음엔 스르륵 뿅, 얘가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일 차 함수라고. 둘을 뭐 하는 거야?
열,
이 둘을 그냥 연립하는 거라고. 이 둘의 연립이라고. 이 둘의 연립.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연립이라는 건 뭐냐면은 뭔가 한 문자를 소거하는 건데, 소거하는 방식이 가감법도 있고 대입법도 있는 거야. 얘를 어떻게 할 거야? 얘를 여기다 뿅 대입한, 집중해야 돼. 얘를 여기다 뿅 대입한 그 식 대입하면 어떻게 되니? 아, 위에 걸 아래, 아래다 대입할까? 응. 너를 여기다 뿅 대입한 그 식 어떻게 돼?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mx 플러스 n. 넘겨 정리하면 ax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m x 플러스 c 마이너스 n는 제로. 이 방정식의 실근이랑 교점을 논할 거라고. 이 방정식에 실근이 없으면 지나가는 아저씨. 몇 차 방정식이야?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면은 너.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너. 이렇게 얘기한다. 써있어. 읽어봐. 잘 풀리죠? 삼십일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뭐야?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이렇게 해놓고 연립한 거지, 둘이. 연립한 다음에 넘겨서 정리하면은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는 제로잖아. 근데 얘가 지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니까 d가 영보다 커야 되는데, 소위 사분의 d 썼지? 어, 사분의 d 써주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사분의 d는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이렇게 되고 얘가 영보다 크다. 이거 풀어야 되는 거잖아. 어떻게 돼? k 플러스 칠이 영보다 크다니 k는 마이너스 칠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야 되나? 그러면은 k가 마이너스 칠보다 크네. 여기 어딘가 마이너스 칠보다 오른쪽이야. 그럼 여기 뭐 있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있죠. 마이너스 팔이라고 하면 안 돼. 그래서 제 마이너스 칠보다 큰 것 중에서 가장 작은 정수는 누구야? 마이너스 육이겠구나. 이렇게 하면 된다. 마이너스 팔이라고 하면 안 된다. 하는 이야기까지 하면 백이십팔 쪽까지 숙제로 해볼 수 있겠죠? 음. 만만치는 않을 거예요. 뒤에 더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음, 그건 내일 오면 또 숙제가 너무 적은데?
괜찮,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laughs>
<laughs> 괜찮아요.
너무 적긴 하지?
에?
괜찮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적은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충분해.
아니에요.
싫어.
진짜
하나 더 하자. 안 되겠다.
네?
아, 제발.
아,
마음에 안 들어. 어.
에? 이거, 이거 아니죠.
이백삼십구 번 풀어봐. 백이십구 페이지. 이백삼십구 번. 거기 위에 공식 있으니까 공식은 알아두시고요. 내용까지 다 읽어보고 담아줘야 돼. 한점과 기울, 기울기 할 때 공식. 기울기 오인직선은 어떻게, 어떻게 식을 세울 수 있지? y는 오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식을 세우잖아. 얘랑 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칠 얘가 접한대. 맞니? 접하면 뭐 하면 돼? 둘이 연립했을 때 d가 영이면 되죠? 접하면 둘이 연립했을 때 d가 영이잖아. 교점이 한 개니까 둘이 연립했을 때 d는 영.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칠는 오 엑스 플러스 b. 연결 정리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b 플러스 십칠는 제로. 사분의 d는 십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b 플러스 십칠는 제로. 넘겨 정리하면은 b는 몇 나와? b는 일 나오네. 그지? b에다 일 집어넣으면은 이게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오 엑스 플러스 일이 되네. 그럼 너의 y절편은 일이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숫자를 조금 더 늘릴 수 있지?